다음 주도 그냥 해야 되겠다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그때는 뭐 명절에 먹고 남은 음식 갖고 뭘 하는 걸 해야 되나? 저는 이제 제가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반갑고요. 제가 오늘 시간이 걸리는, 음, 시나몬 애플 케이크부터 먼저 해볼게요. 너무너무 쉽고요. 너무너무 쉽고요. 제가 이제 재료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 재료는 버터가 백 그램이 들어갑니다. 버, 버터가 백 그램 들어가는데 얘가 제, 저도 지금 조금 전에 이렇게 꺼내놔가지고 꺼내놔서 이렇게 잘, 어, 녹지 않았을 때는요, 이렇게 중탕 냄비로 해가지고요, 중탕 밑에서 이제 후라이팬 하나 이렇게 받치시고요, 중탕으로 해가지고 얘를 살짝 녹여주시면 돼요. 제가 녹여주는 시간에 한번 녹여볼게요. 그렇게 해서 이렇게 살짝 버터를요, 이렇게 녹여주세요. 어. 버터가 이렇게 중탕으로 녹이면 잘 녹거든요. 이렇게 녹이는 중간에 이제 설탕을 넣어주시고요. 그 사이에 제가 시나몬 애플 케이크잖아요. 그래서 이제 사과 하나를 쓸 겁니다. 사과 하나를 이제 파이하고 달라요. 애플 파이는 이 사과를 다 잘라서 설탕하고 계피하고 넣고 시나몬하고 넣고 졸여요. 졸여서 파이 틀에다가 얘를 올리는 게 이제 애플 파이고요. 저는 그냥 애플 케이크잖아요. 그래서 훨씬 더 쉽습니다. 어떻게 하냐면 일단 얘가 이제 버터가 이렇게 녹는 사이에, 녹는 사이에 제가 사과를 한번 준비해 볼게요. 사과, 사과는요, 반을 잘라주세요. 반을 이렇게 잘라주시고요. 음. 자, 근데 이렇게 반을 자르실 때 제가 칼을 지금 이런 칼을 썼는데, 사실은 이렇게 사과같이 이렇게 겉에가 이렇게 이런 칼로 잘못 쓰면은 이렇게 얇은 이 이렇게 껍질째 있는 것은요, 밀리기가 쉬워요. 그래서 이럴 때는 이렇게 슬라이서 나이프, 이렇게 우리 빵칼이라고 하는 거 써주시면 훨씬 좋습니다. 사과를 제가 그걸 하나 사야겠어요. 이렇게 씨 이렇게 가운데 이렇게 놓고 씨 뿡 뽑는 이렇게 하는 거 있죠. 제가 그게 없어가지고 제가 가운데에 이 사과 심을 이렇게 발라낼게요. 이렇게 예, 발라서 이렇게 예, 이렇게 해놓겠습니다. 네, 그래서 사과 하나가 다 들어갈 거예요. 사과 하나가. 자, 자, 이렇게. 그래서 사과가 이렇게 잘 가운데가, 이거는 이제 버리시는 겁니다. <laughs> 버리시고 제가 사과를 썰 거예요. 썰 때 이 칼로 쓸면 이게 잘 안 보이, 이렇게 하면 보이나? 네. 이렇게 썰면은요, 이게 잠깐 물려져요. 그래서 이럴 때 처음에는 좀 사과 한, 한쪽은 이렇게 좀 그냥, 그냥 얇은 거는 버려주세요. 보이시죠? 보이시나요? 그래서 이렇게 사과를 좀 썰어 놓겠습니다.
그래서 사과 하나가 다 들어갑니다. 마지막도 사과 이렇게 조금 얇은 거는 버릴게요. 아니, 버린다기보다 제가 먹을게요. 그래서 사과를 먼저 이렇게 준비해, 사과 하나가 다 들어가니까 준비해서 놓겠습니다. 사과 요즘 참 좋지요. 근데 제가 요즘 사과를 보니까 갈변이 없는 거예요. 갈변, 갈변 아시죠? 사과에는 그 효소가 있대요. 그 효소 이름이 무슨 사-, 효소인데 그 효소가 산소하고 만나면은 갈변이 일어나는데 요즘 사과는 갈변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갈변이 없는 이유를 봤더니 왜 그런가 하면은 지엠오 조작 때문에 그렇다는데, 아, 그런 사과를 참 먹어야 될지. 근데 제가 다행히도 제가 아까 제가 사과를 이렇게 먹으려고 봤더니 이거는 갈변이 좀 일어나더라고요. 그래서 좀 안심하고 먹는데, 어, 요즘 갈변 사과, 아우, 조금 무섭기는 해요. 그게 이제 허락이, 허가가 된 거는, 어, 갈변을 하게 되면은 사과가 오래 보-, 보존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상품의 질도 뭐 오래 보존이 되지만 사과 갈변을 막기 위해서 엄청나게 화학 약품을 첨가를 한대요. 돈도 많이 들고. 그래서 그거를 막기 위해서도 좋다고는 하는데 저는 좀 반대인데 어떤지 모르겠어요. 자, 여러분 이렇게, 이렇게 이제 그, 어, 버터를요 끝까지 녹이시면 너무 묽어요. 그래서 이렇게 어느 정도 덩어리가 이렇게 있으시면은요, 얘를 그냥 밖에서 이렇게, 이렇게 녹여주세요. 이렇게 이 상태에서. 요게 포인트예요. 이걸 다 녹이면 너무 묽거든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여열로 버터가 잘 녹을 때까지 이렇게 저어주세요. 음, 이건 취소를 해야 되겠네요. 자, 이렇게 그러면 얘가 이렇게 그냥 여열로 마지막까지 다 녹아요. 이거를 잘 안 녹이시면 어떻게 되냐면 구멍이 뿡뿡 뚫리는 애플 케이크 되거든요. 그래서 버터를 잘 충분히 녹여주시고, 그리고 이제 포인트 같은 게 있다고 하면은, 어, 설탕 같은 거 이렇게 이제 잘 녹이셔야 돼요. 설탕을 덜 녹이시잖아요. 덜 녹이시면은, 어, 서걱서걱 이렇게 되면 이제, 어, 뭐라고 할까요? 부드럽지 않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설탕은 잘 녹여주세요. 자, 이렇게 잘 녹죠? 이렇게 그 아까 남은 열로 이렇게 돌리는, 돌리는 거예요. 녹여주시고, 제가 설탕은 백 그램이 들어가겠습니다. 설탕 백 그램을 넣어주시는데, 자, 설탕 백 그램입니다. 그런데 그냥 이렇게 휘핑기 이거 사용하시면 돼요. 그냥 손 휘핑기 있죠? 손 휘핑기로 제가 이 설탕을, 어, 사각사각 하지 않게 잘 저어주세요. 잘 저어주셔서 잘 보이시나요? 예. 잘 저어주시면 이게 서걱서걱서걱 이런 소리가 안 나야 돼요. 그렇게 잘 받아주세요. 저어주세요. 자, 이렇게 잘 저어주시고요. 이제 여기에다가 달걀을 하나씩 넣을 거예요. 달걀이 두 개 들어가거든요. 두 개 들어가는데 달걀을 이렇게 이제 잘 섞으면서 어, 달걀 두 개를 한꺼번에 넣지 마시고요. 어, 달걀을 하나씩 이렇게 깨서 하나 먼저 넣으시고, 자, 하나 먼저 넣으시고 잘 저어주세요. 잘 풀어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이제 보시면은요, 달걀이 설탕하고 버터하고 잘 섞입니다. 그래서 약간 뭐라고 할까, 어, 슈플레 크림 같은 그런 크림 같은 상태가 되거든요. 어, 이렇게 하나씩 잘 넣어주십니다. 그래서 약간 이렇게 잘 풀리게, 여기 흰자가 잘 안 풀리잖아요. 그래서 이거 잘 풀리게. 그래서 이거를 잘 푸셔야 나중에 그 이제 빵을 제가 한번 이제 저는 조금 아까 시간이 있어서 하나 만들어 놨거든요. 왜냐면 시간이 한 사십 분 이상 걸려요. 이게 빵 만드는데, 굽는데. 근데 이제 사십 분 이상 여러분하고 같이 있을 수 없으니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놨긴 했는데, 이렇게 잘 저어주시고 그 다음에 밀가루를 섞으셔야 돼요. 이게 덜 섞인 상태에서 밀가루가 섞이면, 어, 잘 이렇게 잘 안 섞이겠죠. 그래서 얘를 잘 섞여서 이제 설탕이 사그락사그락 하는 소리가 하나도 안 들린단 말이죠. 다 녹았어요. 이렇게 버터하고 설탕하고 달걀이 잘 이렇게 녹였어요. 여기까지 잘 해주세요. 따라오기 너무 쉽죠? 자, 자, 그 다음에 야, 지금 이제 이렇게 이제 이렇게 농도가 이렇게, 예. 자, 이렇게 된 상태에서요. 이제 밀가루를 쓰십니다. 이 밀가루 이거 백이십 그램입니다. 백이십 그램이고요. 여기에다가 제가 그, 어, 베이킹 파우더, 어, 알루미늄 없는, 그쵸? 예, 베이킹 파우더를 요거 사 분, 어, 일 티스푼, 아, 작은 걸로, 작은 걸로 하나만 여기다가 넣겠습니다. 자, 넣으셔서, 어, 이제 포인트가 제가 이렇게 쓰기만 해도 되는데 이거는 이제, 어, 케이크잖아요. 그래서 좀 높이감이 좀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얘를 이렇게 흔들어 주시고 여기에다가 제가, 어, 채를 칠게요. 근데 또 누가 채가 없어요 하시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그런 분은요, 그냥 이렇게 아시죠? 네, 채, 체에다가 이렇게 그냥 뭐 이중채 아니어도 돼요. 좀 높, 높게 쳐주시면은요 훨씬 더, 어, 파삭, 이렇게 폭신폭신한, 어, 애플 케이크 됩니다. 이렇게 털어주세요. 자, 채를 털어주세요. 음. 가루를 좀 높은 데서 털어주겠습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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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안 보이네. 자, 제가 그냥 자, 비닐봉지를 뺄게요. 비닐봉지를 큰 거를 썼더니, 자, 자, 음. 자, 이렇게 해서 자, 자, 이렇게 털어줍니다. 터시다가 보면 여러분 여기에 알갱이가 있어요. 이 알갱이를 쓰셔야 될까요? 쓰지 말으셔야 될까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어우. 자, 자, 이렇게 잘 털고 나면은요, 여기에 체에 이렇게 알갱이들이 이렇게 나오죠. 이거 보이세요? 음, 이거는 쓰지 마세요. 왜냐면, 어, 이게 밀가루잖아요. 그래서 밀가루여서 여기 이제 방부제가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게 방부제하고 이렇게 좀 뭉쳐있는 것들이 많기 때문에 이런 알갱이는 그냥 과감하게 문질러서 쓰시지 마시고요. 그냥 버려버리세요. 버려버리시고요. 자, 그 다음에 포인트가 이제 얘를 반죽을 할 거예요. 근데 밀가루에는 글루텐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칼 반죽을 잘 하셔야 얘가, 어, 잘 이렇게 뭐라고 할까, 찢어지거든요. 얘네들 서로서로 엉긴 게. 그래서 이렇게 그럴 때 반죽할 때 밀가루를 이렇게 반죽을 해버리면 안 돼요. 끊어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끊으셔야 돼요, 밀가루를. 그래서 어떤 분은 이렇게 빵 만드실 때 높이가 다 틀리죠. 그 높이가 틀린 게 이 반죽에 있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어디까지 이걸 구, 구울 때, 이제 케이크를 구울 때 높이가 어느 정도까지 나오는지는 제가 이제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빵을 반죽을 칼로, 칼 반죽이 우물정자 반죽이에요. 우물정 세로로 이렇게 돌려가면서, 세로로, 원래는 가로로 이렇게 해야 되는데 불편하니까 세로로 돌려가면서 이렇게, 그리고 옆에도 이렇게 끊어주세요. 자, 그리고 여기에다가 우유 두 숟갈을 넣을 건데요. 너무 쉽죠, 반죽이. 근데 우유가 없으시면 연유 넣으셔도 되고, 연유가 더 없을라나? 근데 연유 넣는 게 더 맛있다고 해요. 그래서 저는 연유가 집에 있길래 연유를 두 스푼, 두 숟가락 넣을 건데요. 제가 그냥 이렇게 눈대중으로 이거 왜 저기 여러분들 그 뭐죠? 어, 팥빙수 해 먹을 때 다 갖고 계시죠? <laughs> 그래서 저는 그냥 이걸로 넣을게요. 이걸로 해서 연유 두 개를, 음, 우유 넣으셔도 돼요. 우유. 자, 이렇게 해서 반죽을 마저 다 합니다. 그러면 반죽이 이렇게 돼요. 그냥 우리 정말 크림빵 있죠? 슈크림빵에 들어가는 반죽처럼 이렇게 되거든요. 너무 쉬워요. 이거를 자, 자, 반죽이 잘 채졌죠? 얘를 이제 작은 후라이팬에다 넣고, 이거 없으면 오븐에 구우시면 돼요. 오븐에다가 오븐 예열 십 분 하시고요. 백칠십 도에서 한 사십 분 정도, 삼십 분에서 사십 분 정도 구우셔야 되거든요. 저는 그냥 이렇게 여기에다가 그냥 후라이팬에다가, 후라이팬이 오븐이거든요. 구울 건데요. 얘가 버터도 들어있고 설탕도 들어있잖아요. 그래서 얘를 잘 퍼지게 하려면 이렇게 올려놓은 상태에서 얘를 조금 살짝 덮어주세요. 후라이팬에 열을 가해주시면 얘가 버터를 이렇게 이제 버터가 있기 때문에 반죽이 이렇게 들어가면요, 밑에서 잘 퍼집니다. 자, 이렇게 잘 보이시나요? 예, 아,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쫙 퍼지죠, 이렇게. 그리고, 어, 되도록이면 이걸 알뜰 주걱이라기도 하고 깔끔이 주걱이라고 하는데, 이런 주걱을 써주시면은요, 마-, 나머지까지 쫙 이렇게 잘, 예, 아낌없이 잘 돼요. 이거 시나몬 향 좋아하시는 분 많으시죠? 싫어하시는 분 있으실 수도 있는데, 그 계피가 굉장히 사람 몸에 좋다고 해요. 특히 몸을 따뜻하게 하, 하는데 되게 좋거든요. 그래서 이제 수정과 같은 거 많이 가을에 드시죠. 그때 꼭 들어가는데, 자, 이렇게. 자, 그러면 이렇게 정말 깨끗하게 반죽이 떨어졌죠. 예. 이렇게 저는 깔끔한 거 좋아합니다. 좀 버리면 아깝더라고요. 예. 자, 이렇게 다 됐어요. 자, 이렇게 되면은요, 이제 이 상태에서요, 얘를 이제 이렇게 한번 얘를 탁탁 좀 쳐주세요. 자, 이렇게. 네, 이렇게 좀 탁탁 이렇게 한번 쳐주세요. 자, 이 상태에서, 자, 보이시나요? 보이시죠? 여기서 제가 사과를 박을 겁니다. 아까 잘라놓은 사과 있잖아요. 이 사과 갈변됐네요. 그쵸? 예. 그래서 이 사과를요, 여기다가 그냥 박을 거예요. 세로로. 보이시죠? 짠! 짠! 이렇게, 이렇게. 보이세요? 짠! 짠! 이렇게. 자, 사과를 하나를 전부 다, 예, 이렇게 짠. 좀 큰 거부터 제가 이렇게 할게요. 그러니까 사과가 너무 큰 거 말고요. 조금 내 주먹만한 사과가 좋겠어요. 이렇게. 이렇게 박으시고요. 어우, 사과 갈변이 되게 많이 됐는데요. 이거 지엠오 아닌가 봐요. 그래서 이렇게 사이사이에도 이렇게 하나씩 박아주세요.
자, 이렇게. 쉽죠? 이게 애플파이 너무 쉽죠? 자, 이거 제가 올려놓고 이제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요, 요, 두께는 요 정도예요. 야, 이렇게. 그래서 나중에 사과를 다 이렇게 하셨을 때, 애플파이를 만드셨을 때 이 부풀어 오르는 게 이 사과를 다 덮을 만큼 올려, 올라와야 돼요. 그게 포인트고요. 자, 여기 이런데 하나씩 더 박아볼게요. 사이사이 넣어도 돼요. 충분하네요. 그래서 이거 나중에 잘라 드시면 굉장히 맛있습니다. 이렇게 보이세요? 보이시죠? 이렇게. 예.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해서요. 그냥 구우시면 돼요. 얼마만큼? 예, 저는 백육십 도에다가 한 사십 분 정도, 사십오 분 정도 구울게요. 자, 메뉴
안녕하세요. 요리 시간 튀김 삼 주
팬요리 백육십 도로 해서요. 한 사십 분 정도 구워야 돼요. 예.
모드입니다.
이렇게 굽고 제가 이제 이렇게 다 구워냈어요. 이렇게 구웠죠? 제가 구운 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자, 그러면 빵이 이렇게 구워졌어요. 근데 사과가 한 개도 안 보이죠? 위에만 살짝 보이죠? 보이시죠? 이만큼 올라오셔야 돼요. 그러니까 후라이팬만큼 이렇게 올라오셔야 얘가 잘 구워진 거예요. 그 다음에 어떻게 하는지 제가 가려, 가르쳐 드릴게요. 이제 빵이 여기서 이제 구워질 거예요. 그러면 얘를, 어우, 향이 너무 좋-, 어우, 자, 이건 아까 제가 구워놔서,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자, 그러면 높이가 이 종이 호일 높이만큼 다 올라왔죠. 이렇게. 이 상태에서 이렇게 벗기시면은요, 이 구운 정도가 너무너무 예쁘게 구워지지 않았나요? 보세요. 짠. 이 정도. 이렇게. 이렇게 구워지게 됩니다. 이렇게. 그럴 때, 그런 다음에 우리 이거 시나몬이잖아요. 시나몬 애플파이잖아요. 그래서 음, 그 다음에 어떻게 하실 거냐면은요, 여기에다가 계피가루를 뿌릴 겁니다. 자, 계피가루 준비해 주시고요. 잘 보이시죠? 자, 우리, 예, 뭐 그냥 없어도 돼요. 그 저는 좀 이게 계피를 좋아해서 조금 많이 뿌리거든요. 그럼 이렇게 뿌려주세요. 음. 그러면 가운데만 노랗게 살짝 나오시고요. 끝에는 이렇게 계피가 참 충분히 들어갈 수 있게 이렇게 케이크 만들어졌어요.
완료되었습니다.
접시 하나만 주시겠어요?
보이세요? 네, 이렇게 아주 예쁜 향 진짜 좋거든요. 제가 이거 한 판, 이거 한 판, 두 판이 되잖아요. 저하고 내일 차 한잔 하실 시간이 되시는 분은 저한테 문자 주세요. 제가 이거 한 판 그대로 드리겠습니다. <laughs> 정말 맛있거든요. 요즘 가을에 이게 사과 하나 다 먹으면서 시나몬하고 같이 커피 한잔하고 드시면.